화장실에서 볼일 보실 때 힘을 꽤 많이 주고 계신가요? 아침마다 배는 더부룩한데 머리는 개운하지 않고 하루 종일 멍한 날이 늘었다면 그냥 나이 탓만 하기엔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76세 박순자 어르신도 몇 년 동안 변비와 소화 불편, 그리고 자꾸 깜빡하는 일 때문에 가족들 걱정을 한몸에 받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먹는 방법을 딱 한 가지 바꾸고 소박한 식재료 하나를 꾸준히 더했을 뿐인데 석 달쯤 지나면서 속이 훨씬 편안해지고 머리도 맑아졌다고 하셨어요. 이런 이야기가 남 얘기처럼 들리실 수 있지만 실제로 비슷한 고민을 가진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 조사들을 보면 65살 이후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장 건강 문제와 함께 기억력 저하를 함께 겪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장과 뇌가 서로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신경과 혈관으로 가까이 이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장에서 시작한 작은 염증이 피를 타고 온몸, 그리고 뇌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생각보다 흔합니다. 제가 세 가지만 살짝 여쭤보겠습니다. 식사 후만 되면 배가 자주 빵빵하게 부르고 답답하신지요? 요즘 들어 머릿속이 안개 낀 것처럼 흐리고 집중이 잘 안 되는 날이 많으신지요? 손발이 자주 차갑고 계단을 오를 때 힘이 쉽게 빠지는 느낌이 드는지요? 이 가운데 하나라도 마음에 걸리신다면 지금 장에서 나 좀 돌봐주세요라고 조용히 신호를 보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대로 두면 잠, 기운, 기억력까지 서서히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장에서 시작된 염증이 어떻게 혈관과 신경을 타고 뇌까지 영향을 주는지, 장 균형을 무너뜨리는 생활 습관은 무엇인지, 그리고 생강이라는 친숙한 식재료를 장내 건강에 도움이 되도록 섭취하는 방법과 다른 재료들과의 황금 조합, 증상별로 응용하는 요령까지 차근차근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라면 나도 해볼 수 있겠다 싶으시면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기억력이 떨어지면 자연스럽게 뇌가 나빠진 모양이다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노년기 환자들을 오래 진료해온 신경과 전문의들은 기억력이 흐려지기 전에 먼저 장이 편치 않았던 분들을 수없이 보았다고 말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장 속에서 시작된 미세 염증이 피를 타고 조용히 뇌 쪽으로 올라가고 있지만 통증도 없고 특별한 경고도 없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국내 여러 연구기관에서도 이러한 장뇌 연결에 대한 결과가 꾸준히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신호가 나타날 때 장 쪽을 한번 의심해볼까 하고 생각해야 할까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밤새 잔 것 같지 않고 몸이 납덩이처럼 무거운 느낌, 충분히 잤는데도 계속 피곤한 상태가 이어지는 경우. 새벽이나 아침 시간에 특히 손끝 발끝이 찌릿찌릿 저리거나 힘이 잘 빠지는 느낌. 예전엔 쉽게 올라가던 계단이 요즘 들어 유난히 버겁고 다리에 힘이 덜 받는 경우. 방금 하려던 일을 금방 잊고 텔레비전을 보고 있어도 내용이 귀에만 맴돌 뿐 머릿속에 남지 않는 느낌. 이처럼 여러 증상이 겹쳐 나타난다면 단순한 노화 현상이라기보다는 장에서 시작된 염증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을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장 안쪽에서 작은 염증이 일어나면 장벽 바로 아래에 자리 잡고 있는 면역세포들이 곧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이때 만들어지는 염증 신호 물질이 혈액 속으로 스며들어 온몸을 돌게 되지요. 그러면 우리 신경계 전체가 비상 상황인가 보다 하고 긴장 모드로 들어갑니다. 말 그대로 몸 전체가 경계 태세를 갖추는 셈입니다. 이런 상태가 며칠, 몇 주, 길게는 몇 달 이상 이어지면 뇌는 서서히 에너지를 아껴 쓰는 쪽으로 바뀝니다. 에너지 생산이 떨어지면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피곤함이 기본값처럼 깔려 있게 됩니다. 신경 전달 속도도 둔해지면서 손발이 저리거나 힘이 잘 빠지고 작은 자극에 과도하게 피곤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뇌세포들이 제 역할을 충분히 하지 못하면 방금 들었던 내용이 금방 흩어지고 집중하려고 애를 써도 금세 머리가 멍해집니다. 겉으로 볼 땐 단지 체력이 떨어진 것 같아 보이지만 그 뿌리를 따라가 보면 장에서 시작된 염증과 연결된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장 속 염증이 어떻게 뇌까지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장 안에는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크게 우리 몸을 돕는 이로운 균과 문제를 일으키기 쉬운 해로운 균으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상태에서는 이로운 균이 확실히 우세한 비율을 유지하면서 장벽을 보호하고 소화를 돕고 면역을 지켜줍니다. 하지만 여러 이유로 균형이 깨지기 시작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처음엔 이로운 균과 해로운 균의 비율이 비슷해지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해로운 균이 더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해로운 균이 우세해지면 장벽을 자꾸 자극하고 갉아먹듯 공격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틈들이 여기저기 생깁니다. 이 틈을 통해 독소와 염증 유발 물질이 조금씩 혈관 안으로 스며들게 됩니다. 이렇게 피 속으로 들어간 물질들은 온몸을 떠돌다가 혈관 주변까지 이르게 됩니다. 뇌에 도착한 염증 물질은 뇌세포를 조용히 압박합니다. 새로운 기억을 저장하고 과거의 기억을 꺼내는 역할을 맡고 있는 해마 부위가 먼저 영향을 받기 쉽습니다.
이곳이 지치면 어제 있었던 일도 흐릿해지고 방금 들은 말도 금방 사라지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영역까지 영향을 받으면 이유 없이 마음이 가라앉거나 불안이 잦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장 속 균형을 무너뜨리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노년층 환자들을 살펴보면 몇 가지 공통점이 자주 보입니다. 우선 먹는 습관의 영향이 큽니다. 편의점 도시락, 인스턴트 음식, 달콤한 간식류, 흰 밀가루 위주의 식사를 자주 하게 되면 해로운 균이 좋아할 만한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방부제, 색을 내는 첨가물, 인공 감미료 같은 화학 성분들이 더해지면 장벽은 마치 거친 사포에 반복해서 문질러지는 벽처럼 조금씩 얇아지고 약해집니다. 그렇게 얇아진 장벽은 작은 자극에도 쉽게 염증을 일으키고 해로운 균이 틈을 타고 더욱 빠르게 증식하게 됩니다. 또 하나 큰 요인은 여전한 스트레스입니다. 마음이 조급하거나 걱정이 많으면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긴장 호르몬이 반복해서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이 많아지면 장 운동이 둔해지고 이로운 균의 활동이 위축됩니다. 장벽 역시 서서히 힘을 잃어 원래는 두툼하고 든든해야 할 보호막이 얇은 종이처럼 변해버립니다. 그 틈 사이로 독소가 훨씬 쉽게 혈관 안으로 스며들게 됩니다. 약을 여러 종류 오랫동안 복용하는 것도 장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꼭 필요한 약은 물론 드셔야 하지만 특히 항생제처럼 강하게 작용하는 약은 짧은 기간 사용만으로도 이로운 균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일부 진통제 역시 장벽을 자극해서 상처를 만들고 심하면 출혈까지 부를 수 있습니다. 나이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60을 넘기면 장벽이 스스로 회복하는 속도가 확연히 느려집니다. 젊을 땐 며칠이면 다시 튼튼해지던 곳이 이제는 일주일, 길게는 보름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 그 사이에 염증이 자리 잡기 쉬운 환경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활동량이 줄어드는 문제까지 겹칩니다. 코로나 이후 집 안에 머무는 시간이 늘면서 장을 부드럽게 움직여 주던 걷기와 같은 활동들이 줄어들었지요. 장이 충분히 움직이지 않으면 독소가 장 안에 오래 머물며 장벽을 더 자극합니다. 이 5가지 가운데 자신에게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미 장이 이전만큼 튼튼하지 않을 가능성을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장에서 생긴 염증이 그 자리에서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가진 면역 시스템은 원래 외부 침입자를 막아주는 든든한 경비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장에서 염증이 오래 이어지면 이 경비대가 점점 예민해지면서 때로는 과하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에서 원래는 공격하면 안 되는 내 몸의 세포들까지 적으로 착각하고 공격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가면역 질환이라 부르는 여러 병들이 이런 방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관절에 염증이 생겨 통증이 심해지는 류마티스 관절염, 갑상선 기능 이상, 일부 만성 피부질환 등에서 장염증이 먼저 관찰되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보고들이 나와 있습니다. 뇌 역시 이 영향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우리 몸에는 장과 뇌를 직접 이어주는 미주신경이라는 큰 신경이 있습니다. 전화선처럼 장에서 뇌로 올라가는 신호 대부분이 이 길을 이용합니다. 장에 염증이 생기면 그 신호가 이 전선을 타고 곧바로 뇌에 전달됩니다. 뇌는 이 신호를 받자마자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키고 면역 시스템을 더욱 강하게 작동시키려 합니다. 동시에 장벽이 약해지면서 새어나온 독소와 세균 조각들이 혈관을 따라 온몸을 떠돌다가 결국 뇌 근처까지 도달합니다. 뇌에는 뇌혈관 장벽이라는 단단한 보호막이 있어 웬만한 물질은 통과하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그러나 염증 물질의 공격이 계속되면 이 보호막도 조금씩 허물어지면서 결국 일부 물질들이 뇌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뇌 속에는 미세아교세포라는 청소부 역할의 세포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망가진 세포를 치우고 주변을 정리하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그런데 염증 물질이 뇌 안으로 들어오면 이 청소부가 과열되면서 정상적인 신경세포까지 공격하기 시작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청소하던 사람이 흥분해서 멀쩡한 가구까지 부숴버리는 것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 영향이 가장 먼저 나타나기 쉬운 곳이 바로 해마입니다. 해마는 새로운 기억을 저장하고 과거의 기억을 꺼내는 역할을 맡고 있는 뇌의 중요한 창고입니다. 이곳이 반복된 염증 자극으로 지치게 되면 어제 만난 사람 이름이 잘 기억나지 않고 방금 들은 약속 시간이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감정을 가라앉히고 조절하는 영역 역시 약해지며 이유 없이 우울하거나 불안해지는 시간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동물 실험에서 장에 일부러 염증을 유발한 뒤 일정 기간을 지켜보니 몇 주가 지나자 미로를 찾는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치매 초기 단계 환자들의 장내 세균 구성을 분석했을 때도 건강한 사람과 비교해 좋은 균은 적고 염증을 일으키는 균이 많다는 차이를 확인했다는 결과들이 있습니다. 장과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고 한쪽이 무너지면 다른 한쪽도 덩달아 흔들리기 쉬운 구조라는 뜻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한 신경과 전문의는 서울에 사는 72세 송정희 어르신의 사례를 자주 떠올립니다. 송 어르신은 10년 가까이 소화 문제로 힘들어하셨습니다. 변비와 설사가 번갈아 오고 배는 늘 가스가 차서 답답했습니다. 혼자 지내는 날이 많다 보니 편의점 도시락이나 인스턴트 음식으로 끼니를 때우는 일이 잦았고 병원에서 처방받은 소화제와 진통제를 거의 달고 살다시피 했습니다.
자녀나 생활에 대한 걱정도 많았고 코로나 이후에는 바깥 활동이 크게 줄어 하루 대부분을 집 안에서 보내셨습니다. 그러던 중 몇 년 전부터 이상한 일이 잦아졌습니다. 며칠 전 일을 떠올리려고 하면 머릿속이 하얘지고 같은 이야기를 여러 번 반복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가족들이 걱정 끝에 모시고 와 뇌 검사를 해보니 치매 초기 가능성이 의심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약을 복용했지만 기대만큼의 변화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때 담당 전문의는 시선을 장으로 돌렸습니다. 피검사를 통해 확인한 염증 수치는 정상보다 꽤 높은 편이었고 장내 세균 분포를 살펴보니 이로운 균은 거의 보이지 않고 해로운 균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잘못된 식생활, 오래된 스트레스, 잦은 약 복용, 나이, 운동 부족까지 장을 지치게 하는 요소들이 거의 다 겹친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치료의 방향을 뇌만 바라보는 것에서 장부터 다독이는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가장 먼저 식단을 손봤습니다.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비중을 줄이고 집에서 조리한 음식과 발효식품을 조금씩 늘렸습니다. 장에 좋은 균이 다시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유산균을 더했고 꼭 필요하지 않은 약들은 주치의와 상의해 하나씩 줄여나갔습니다. 매일 30분 정도 걷는 습관을 들이고 심호흡과 간단한 명상을 통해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연습도 함께 시작했습니다. 석 달이 지나 다시 진료실에 들어온 송 어르신의 모습은 눈에 띄게 달라져 있었습니다. 표정이 한층 밝아졌고 말할 때 눈빛에 힘이 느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훨씬 덜 무겁고 배 속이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손발이 얼음장 같던 느낌도 많이 사라졌고 밤잠도 예전보다 깊어졌습니다. 무엇보다 며칠 전 있었던 일도 비교적 또렷하게 떠올릴 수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다시 진행한 검사에서는 염증 수치가 정상 범위로 내려왔고 장내 세균 분포 역시 좋은 방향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장을 돌보자 뇌와 전신 컨디션이 함께 회복된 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장이 무너지면 뇌가 따라 흔들리고 장을 회복시키면 뇌도 조금씩 힘을 되찾는 모습을 보면서 이 전문의는 한 가지 식재료에 특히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생강입니다. 부엌에서 흔히 만나는 재료지만 오래전부터 동양의학에서는 몸을 덥히고 순환을 도와주는 중요한 약재로 써왔습니다. 최근 연구들에서는 생강 속 진저롤과 같은 성분들이 염증 반응을 줄이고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주며 장내 이로운 균의 활동을 북돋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를 잇따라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 전문의는 생강이 장과 뇌, 그리고 전신 건강을 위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환자들에게 설명하며 여러 해 동안 함께 관찰해 왔습니다. 생강의 역할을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몸 여기저기서 필요 이상으로 작동하는 염증 반응을 가라앉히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의 생성을 줄여주면 관절 통증이 완화되고 장벽에 생겨있던 작은 상처들이 회복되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장벽이 튼튼해지면 독소가 피 속으로 새어나오는 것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생강은 혈관을 살짝 넓혀주고 혈액 흐름을 부드럽게 바꾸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가 끈적해지고 혈관 벽이 딱딱해지기 쉬운데 이런 변화가 조금씩 완화되면 뇌로 가는 혈류도 함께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뇌는 우리 몸이 쓰는 산소의 상당 부분을 혼자 사용합니다. 따라서 피가 잘 돌면 뇌세포도 더 활기차게 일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장내 환경 측면에서도 생강은 의미 있는 변화를 돕습니다. 일정 기간 꾸준히 섭취했을 때 장내 이로운 균이 늘어나고 장벽을 보호하는 물질이 더 잘 만들어졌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덕분에 해로운 균이 자리를 차지하기 힘든 환경이 만들어지고 장누수와 같은 상태를 예방하는 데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소화 기능 역시 생강의 도움을 받는 대표적인 영역입니다. 위에서 음식이 다음 단계로 내려가는 속도가 원활해지고 소화효소 분비가 촉진되면서 식후 더부룩함이 줄어들고 음식물이 장에 오래 정체되면서 부패하는 상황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생강은 활성산소를 줄이는 항산화 작용도 가지고 있어 세포가 녹슬듯 손상되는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뇌세포가 받는 손상을 줄이는 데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관련해서도 생강은 흥미로운 결과를 보여줍니다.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긴장 호르몬인 코르티솔 농도가 낮아졌다는 연구들이 있는데 이는 곧 장 점막 손상을 줄이고 염증 악순환을 끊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면역 측면에서는 외부 침입자는 막아내면서도 필요 이상의 과잉 반응은 줄여주는 쪽으로 균형을 돕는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장점을 실제 생활에서 잘 활용하려면 생강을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이 전문의는 진료실에서 환자들에게 몇 가지 조합을 자주 추천해왔고 그 과정에서 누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황금 조합이라 부를 만한 4가지 패턴을 정리했습니다. 하나는 생강과 꿀을 함께 쓰는 방법입니다. 얇게 썰어둔 생강 조각을 꿀에 재워두었다가 아침 공복에 한두 조각씩 천천히 씹어 먹는 방식입니다. 꿀 속 성분과 생강의 진저롤이 만나면 장내 좋은 균이 자라기 쉬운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꿀을 너무 뜨거운 물에 타면 효소가 손상될 수 있어 미지근한 물이나 그대로 드시는 쪽이 더 낫습니다. 또 하나는 생강과 대추의 조합입니다. 손발이 차갑고 늘 냉기가 도는 분들에게 특히 많이 권하는 방식입니다. 생강 몇 조각과 대추를 함께 물에 넣고 오랫동안 은근한 불로 끓여 오후 시간이나 저녁 식사 이후에 따뜻하게 한 잔 마시는 습관입니다. 몸 구석구석까지 피가 잘 도는 느낌을 받았다는 분들이 적지 않고 손발 냉증과 피로감이 한결 완만해졌다고 표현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생강과 레몬입니다. 생강의 항염 작용에 레몬의 풍부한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이 더해지면서 혈관과 전신에 쌓인 활성산소를 줄이고 독소 배출을 돕는데 좋은 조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생강 한 조각과 레몬을 얇게 썰어 따뜻한 물에 우려낸 뒤 아침 식사 전이나 오후 시간에 천천히 마시는 방법입니다. 다만 위장이 예민한 분들은 너무 진하게 우려 공복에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어 처음에는 연하게 시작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네 번째는 생강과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처럼 기름이 적당히 든 생선에는 뇌세포의 중요한 재료가 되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생선을 구울 때 생강을 함께 사용하거나 식사와 함께 생강을 곁들이면 비린내를 줄이고 영양 흡수도 도울 수 있습니다. 장과 뇌 건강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꽤 합리적인 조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기본 조합 외에도 증상에 따라 생강을 활용하는 여러 응용법이 있습니다. 감기 기운이 올라오거나 목이 칼칼할 때는 생강에 다른 한방 재료를 더해 땀을 적당히 내주면서 면역을 돕기도 하고, 부종이 심하거나 소변이 시원치 않을 때는 이뇨를 돕는 곡물이나 약재와 함께 쓰기도 합니다. 혈압이나 혈관 상태가 염려될 때는 마늘과 함께, 혈당 관리가 중요할 때는 계피와 함께 활용하는 방식이 알려져 있습니다. 각각 작용 방향이 조금씩 달라서 본인 상태에 맞게 선택해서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양과 시기를 지키지 않으면 효과가 떨어지거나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전문의는 대부분의 건강한 성인을 기준으로 생강 하루 섭취량을 대략 10g 안팎, 손가락 마디만한 크기 한 조각 정도로 설명합니다. 아침과 낮, 혹은 아침과 이른 저녁으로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고, 장내 환경이 바뀌고 염증 수준이 달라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최소 석 달은 꾸준히 지켜볼 것을 권합니다. 생강을 고를 때는 겉껍질이 매끈하고 단단한 것을 선택하는 편이 좋습니다. 지나치게 주름이 많거나 손으로 눌렀을 때 물컹한 것은 오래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집에서는 밀폐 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하거나 얇게 썰어 말려 두었다가 필요할 때 조금씩 사용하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복용 중인 분들, 예를 들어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를 쓰는 분들은 생강 섭취가 약의 효과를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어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한 뒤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담낭에 돌이 있는 경우, 임신 중이거나 수술을 앞둔 경우에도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체질에 따른 조절도 중요합니다. 평소 얼굴이 잘 붉어지고 땀을 많이 흘리며 손발이 뜨거운 분들은 몸에 열이 많은 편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생강 섭취량을 줄이고 대추나 레몬과 함께 부드럽게 조절해가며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늘 몸이 차고 손발이 냉한 분들은 조금 더 넉넉한 양을 쓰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한 분들은 공복보다는 식후에 소량부터 시작해 몸의 반응을 보며 천천히 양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생강과 맞지 않는 음식 조합도 있습니다. 우유나 고지방 음식과 함께 과하게 섭취하면 생강의 좋은 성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할 수 있고, 카페인이 많은 음료와 함께 과량으로 드실 경우 속이 더부룩해지거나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섭취 시간대입니다. 생강은 몸을 깨우고 교감신경을 자극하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낮 시간에는 혈액순환을 돕고 기운을 북돋는 데 도움이 되지만, 밤늦게 특히 저녁 6시 이후에 진하게 우려낸 생강차를 마시면 오히려 잠자리에 들 때 몸이 긴장해서 쉽게 깊은 잠으로 내려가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녁 시간에 생강을 드신 뒤 잠이 얕아졌다고 이야기하는 사례도 있어 가능하면 오후 이른 시간대까지만 드시는 편이 좋습니다. 이러한 원칙을 지키면서 생강을 생활 속에 들이기 시작한 뒤 여러 환자들에게서 공통적인 변화가 관찰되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송정희 어르신처럼 염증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오고 장내 좋은 균이 늘어나면서 기억력과 전신 컨디션이 함께 나아진 경우뿐 아니라 10년 넘게 무릎 통증으로 힘들어하던 분의 통증 강도가 뚜렷이 줄어든 사례, 우울감과 무기력으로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던 분이 조금씩 의욕을 되찾은 사례 등입니다. 이 전문의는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늘 이렇게 덧붙인다고 합니다. 장에서 시작된 작은 불균형을 그대로 두면 어느 날 뇌와 온몸이 함께 무거워질 수 있지만, 반대로 장을 다독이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방향으로 생활을 조금씩 조정해 나가면 몸과 마음, 기억력까지 서서히 밝아지는 길이 열릴 수 있다고요. 생강은 그 과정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도구 가운데 하나일 뿐이지만 바른 식사와 적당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와 함께하면 노년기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조력자가 될 수 있다고 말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흐름을 한번 정리해보면 우리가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기 쉬운 피로감과 건망증, 손발 저림과 우울한 기분 뒤에는 장에서 시작된 조용한 염증과 면역의 혼란, 그리고 그 여파를 고스란히 받아내는 뇌와 혈관의 고단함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인 장을 먼저 돌보고 염증을 가라앉히고 순환을 부드럽게 도와주는 하나의 방법으로 생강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섭취법과 주의점까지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내일부터 당장 해보실 수 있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시장이나 마트에 가실 일이 있다면 값비싼 건강식품보다 먼저 신선한 생강 한 뿌리를 손에 쥐어보세요. 집으로 돌아와 손가락 마디만 한 크기로 얇게 썰어 꿀에 조금 재워둔 뒤 아침에 한두 조각씩 천천히 씹어 드셔보시고 낮 시간에는 대추나 레몬과 함께 연하게 우려낸 생강차를 한 잔 곁들여 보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일주일, 한 달, 석 달 동안 내 몸의 변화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조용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이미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이렇게까지 나빠진 걸 되돌릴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스치셨다면 그 마음부터 먼저 안아드리고 싶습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여기저기 예전 같지 않은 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다만 그 안에서도 오늘 한 숟가락, 오늘 한 걸음의 선택이 앞으로의 몇 년을 더 편안하게 바꿔줄 수 있다는 점만은 분명합니다. 장을 다독이고 뇌를 쉬게 하고 내 몸 편을 한 번 더 들어주는 작은 시도가 쌓이면 남은 시간의 질은 생각보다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는 거창한 결심보다 오늘 밥상에 무엇을 올릴지, 오후에 몇 분이나 걸을지, 생강 한 조각을 내 몸에게 선물할지 같은 소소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떠오르는 부모님 형제지인 분들과의 공유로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장이 따뜻하게 풀리고 머리가 한층 맑아지고 내일 아침 눈을 뜨셨을 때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가볍다는 말을 스스로에게 해보실 수 있기를 이 자리에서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